이번 경기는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이천오 년에 건설된 이 경기장의 자랑거리는 바로 아름다운 조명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티아고, 티아고 한 번의 롱 패스. 레반도프스키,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 좋은 플레이예요.
조엘 마팁, 반다이크, 조던 핸더슨, 나비 케이타. 자, 왼쪽 봤어요. 마네 끊어냅니다. 킹슬리 코망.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나비 케이타, 조던 핸더슨, 마네, 살라, 마네, 살라, 마네, 슈팅! 골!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리버풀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마네
오!
찔러줍니다. 토마스 뮬러, 레반도프스키, 전방으로 길게 마네, 전방으로 과감하게 패스. 티아고, 레반도프스키, 스루 패스. 열렸어요. 정교한 드리블. 레반도프스키, 티아고, 좋은 찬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키미히 길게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수비를 제칩니다. 끊어냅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공 투입됩니다. 헤딩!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조던 핸더슨, 나비 케이타, 왼쪽 잘 봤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조던 핸더슨. 리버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조엘 마팁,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킹슬리 코망, 좋은 압박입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모하메드 살라, 나비 케이타, 조던 핸더슨, 나비 케이타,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과연 좋은 슈팅! 원투 후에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좋은 위치에 있는 동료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다 슈팅까지 시도했습니다. 아주 좋은 플레이였어요.
키미히, 전방으로 길게. 티아고, 티아고 왼쪽으로. 레반도프스키 측면 공간으로 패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조던 핸더슨, 티아고, 킹슬리 코망, 토마스 뮬러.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반다이크, 패스 인터셉트. 나비 케이타, 스루 패스. 찬스가 옵니다. 슈팅! 노이어 선방. 와! 과연 케이타, 킹슬리 코망, 토마스 뮬러, 킹슬리 코망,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파비뉴, 마네, 나비 케이타, 조던 핸더슨, 공간으로 패스. 슈팅! 골포스트 강타! 보아텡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좋은 드리블입니다. 살라, 슈팅! 토마스 뮬러, 티아고, 티아고 왼쪽 측면으로. 자, 오른쪽 봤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던지기입니다. 나비 케이타,
아, 있어요.
킹슬리 코망, 티아고, 레반도프스키, 토마스 뮬러.
조던 핸더슨 한 번의 롱 패스. 토마스 뮬러, 파비뉴, 나비 케이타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모하메드 살라, 마네, 샤키리 뒷공간으로 과연 슛!
아,
어, 위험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티아고, 키미히 길게 보냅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샤키리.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자, 갑니다. 골! 들어갔네요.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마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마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리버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파비뉴, 볼을 쫓습니다. 토마스 뮬러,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직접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한 점 따라갈 수 있어요. 티아고, 환상적인 골입니다.
아!
훌륭한 마무리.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서둘러야죠. 아직 기회는 있어요.
자, 마르티네스 패스 가로챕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토마스 뮬러. 전방으로 길게 받을 수 있을지.
어!
슛! 골 들어갑니다. 마침내 따라잡는 데 성공합니다. 경기 종료 휘슬. 잘 싸웠지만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승부가 나왔네요. 양팀 모두 아쉬운 점도 보였던 만큼 부족한 점들을 어떻게 보완할지 앞으로 고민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